국토교통부에서 제공된 최근 자료로 직거래가 아닌 중개거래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. 서울시 송파구 장지동 위레이차 아이파크입니다. 이천십육 년 준공 사백구십오 세대, 전용면적 구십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십일억 원에서 최고액 십팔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오월 십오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송파구 문정동 문정시영입니다. 천구백팔십구 년 준공 천삼백십육 세대, 전용면적 삼십오 점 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오월 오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송파구 장지동 위레이 십사 단지 꿈의 그린입니다. 이천십삼 년 준공 천팔백십 세대, 전용면적 오십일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삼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오월 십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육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송파구 풍납동 송파현대 힐스테이트입니다. 이천육 년 준공 백육십육 세대, 전용면적 백이십오 점 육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칠억 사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삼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오월 십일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송파구 문정동 문정래미안입니다. 이천사 년 준공 천육백구십육 세대, 전용면적 백칠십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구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이십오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오월 십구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송파구 가락동 가락상용 이 차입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사백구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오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사억 팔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오월 십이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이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송파구 풍납동 현대리버빌 일 지구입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오백오십칠 세대, 전용면적 백십사 점 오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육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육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오월 십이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송파구 거여동 거여 일 단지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천사 세대, 전용면적 삼십구 점 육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오월 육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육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송파구 거여동 거여사단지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오백사십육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삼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오월 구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송파구 거여동 거여오 단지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육백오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
칠 년 전 가격 삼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오월 팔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송파구 가락동 가락 일 차 쌍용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이천육십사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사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오월 십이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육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송파구 풍납동 한강극동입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준공 팔백구십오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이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오월 구억 이천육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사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송파구 오금동 대림입니다. 천구백팔십팔 년 준공 칠백사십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육억 삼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칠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오월 십삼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송파구 풍납동 극동입니다. 천구백팔십칠 년 준공 사백십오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오월 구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삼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